아차산 날다람쥐가 제 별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임시학생으로 온 한지훈이라고 하고요. 등산화를 왜 굳이 사야 되나?
템빨이 등산 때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장비빨 중요하죠. 예. 그러니까 이거 텐센 써야 될 것 같아. One, two! 암거나 가에. <laughs> 어, 근데 이거 진짜 민망하다. 세중이 형 맨날 이런 거 하고 아, 힘들게 돈 버는구나.
I'm gonna go 왜?
세중이 형이 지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한 이 주, 삼 주 좀 쉬게 될 것 같아서 병결이니까 이제 임시학생으로 온 한지훈이라고 하고요. 근데 피디님, 이거 만약에 제가 조회수 올라가거나 뭐 아, 체인지?
체인지. 아, 김세중은 이렇게 팍.
아, 이제 내쳐지고?
아,
그러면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오프닝, <laughs> 오프닝부터 암거나 과외로 오늘 보여드릴 주제는 등산! 등산화 같은 거 어떻게 구매를 하면 좋을지 알아보는 등산화 편으로 가지고 왔고요. 등산 전문 유튜버 분들, 헬로 트레킹 분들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시죠. 운동 크루 같은 거 하면 그 안에서 이제 정분이 나거든요.
아, 아, 좋은 표현, 좋은 표현 없어?
아, 그러니까 <laughs> 진짜로 내가 아는 실제로 아 그래 눈이 맞았다.
아,
눈이 맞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운동을 하다가 동호회 같은 거를 이렇게 부부가 되신 거예요?
아닙니다. 저희는 소개팅. 네, 아주 일반적으로 만나서 네
아, 소. 아, 선우가 이렇게 정확하게 사십 대, 오십 대 어른분들 보면 등산을 하면서 산에 이런 정기를
많이 받으시죠.
그럴 수 있죠.
네.
많이 받아보신 적은 없으세요?
저는 그냥 매, 매번 갈 때마다 받아옵니다.
그게 혹시나 이런 어떤 부부, 저도 헬스 뛰고 막 뭔가 텐션감 있는 운동만 하다 보니까 등산에 대한 매력을 솔직히 아직 잘 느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등산의 가장 큰 매력이
등산의 가장 큰 매력은 높은 곳에 올라가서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렇죠.
어...
근데 뭐 사람들 말로는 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면 된다.
좋다.
공감이 없어.
아,
우리 발로 정상에 올라가서 풍경을 보며 맛있는 도시락을 먹고, 네.
네. 아, 지금 저를 계속 후킹하시려고 계속 이렇게 눈치 보시면서 등산화를 왜 굳이 사야 되나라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등산화가 없으신 분들은 네. 운동화로 대신 신고 가시긴 하는데, 이제 운동화 같은 경우에는 내구성이 약하고 발목을 보호하는 데 힘이 약해요.
음.
그 있잖아요, 그 얘기. 축구화.
마리오네트예요? 왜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조종을 하는 거야? 아,
축구화가 없어도 축구를 할 수 있고 골프화가 없어도 골프는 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등산화가 없어도 등산을 할 수 있습니다.
음.
하지만 등산화가 있으면 발에 안정성을 주고 등산에 집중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등산화입니다.
네. 음. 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맨날 운동화만 신고 가거든요. 날다람쥐과인데 그 운동 <laughs> 아차산 날다람쥐가 제 별명이었습니다. 내려올 때가 발바닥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쵸.
등산하시면 좀 나아요?
등산하시는 분 많이 좋아져요.
음, 많이 났죠.
등산화랑 일반화가 뭔가 안에 들어가 있는 뭔가 구조라든지 그런 게 많이 달라요?
아무래도 이제 특수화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운동화랑은 차이가 있어요.
구성 요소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비교를 하기 위해서 네,
우리가 흔히 신는 운동화죠.
네.
운동화를 같이 한번 가져왔습니다.
응, 응.
첫 번째로 봐야 될 부분이 밑창이라고 하는 이제 outsole이에요. 등산을 할 때 이제 요철이 심한 곳에서 발을 접지했을 때 미끄러지지 않게끔 도와주기도 하고요. outsole이 굉장히 두꺼운 편이에요. 근데 운동화를 보시면 outsole이 없어요.
아, 그렇네요.
네, 없어요.
얘는 아예 그냥 그게 없어요. 그냥 midsole로만 돼 있어.
없죠. 옆에 라인이 이제 midsole인데 운동화랑 비교했을 때는 생각보다 좀 얇은 편이에요. 왜냐면은 엠보싱 역할을 해주긴 하는데 내구성이 약하다 보니까 등산을 할 때 오히려 더 찢어지고 그 다음에 눌림 현상 같은 게 일어날 수 있어서 마음대로 두껍게 만들 수는 없어요.
아, 네.
깔창이라고 하죠. 인솔이 있어요. 빼서 보여드릴까요?
꺼내져요?
꺼내는 집니다. 잘 안 꺼내질 거예요.
네. 어우, 빡빡하네.
아이고.
<laughs> 이거 안 꺼내지네.
아우.
아, 이것도 빼주세요. 이거 안 보여요.
네.
떨어지네요.
아, 되네.
네.
어, 너무 지저분한데?
안 끊어지는 건데.
<laughs> 너무 지저분해, 너무 지저분해.
<laughs> 좀 그렇다.
네.
네, 아니, 말씀을 하시지 그러면 안 끊었을 텐데.
네. 그중 가장 약해 보이는 운동화를 가져오려다 보니.
아, 극단적 설명을 위해서.
어, 그렇지, 그렇지.
딱딱하기도 한데 뒤쪽을 눌러보면 약간 말랑말랑한, 제일 중요한 게 기능성인데 등산은 신발을 오래 신다 보니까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
네. 아, 많이 나죠.
오솔라이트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아, 오솔라이트 소재면 안 나는 거예요?
예, 한데 안 나요.
날 법도 한데 안 나요.
아니면은 이제 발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등산화 사지 말고 안에 이거 오솔라이트만 사세요.
어. <laughs> 어, 이 깔창만 따로 사셔도
이거. 요거 요거. 저 삼만 구천팔백 원인가요?
앞에 있는 toe cap이랑 뒤에 있는 백 카운터 소재인데 눌러보시면은 굉장히 딱딱해요.
네.
등산을 하면은 돌뿌리나 이런 데 발이 찍히고 발을 보호해 주기도 하고요.
네. 음.
백 카운터 같은 경우는 딱딱한 이유가 발이 뒤틀리는 걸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운동화를 한번 만져보시면 아, 그죠?
또 이렇게 또 야들야들한 애만 갖고 와서, 아니 니트 소재로 갖고 와서 니트 소재.
아, 아.
극단적 설명을 위해서.
어, 그렇지, 그렇지.
이제 어퍼라고 해서 이 전체적으로 이제 싸고 있는 소재인데 눈이나 비, 그다음에 이물질 같은 것들이 발에 흡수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좀 더 두꺼운 소재를 사용을 하죠.
네.
등산화 같은 경우는 가죽 소재나 이런 합성 소재를 좀 많이 사용해요. 근데 이제 약간 가죽 소재는 약간 감성이 있어요.
이게 또 네. 아.
어, 아 이게 왜냐면 오래 신다 보면 이게 좀 예뻐요.
해지기도 하고,
해지고 이런, 예,
아, 원래 그런
어.
예, 가죽, 예, 예, 빈티지한 그런 룩이 좀 나오긴 하는데,
얘기 가죽 구두 팔 때 많이 하거든요. 신으면 신을수록 이제 빈티지함이 더 뭔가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 약간 그런 거?
어.
예, 합성 소재는 그런 감성은 없지만 관리가 좀 편한 편이죠.
아,
구성 요소가 끝나지 않아서.
어 진짜요? 어, 구성요소
어,
<laughs> 아직 끝난 게
진짜 길다.
아, 이게 끝나지 않았어요.
아니다.
구성요소 진짜 길어.
아, 너무 많습니다.
아직.
너무 많아요.
아, 거의 역사 선생님인 줄 알았어. 나 지금. 지금 한 여덟 개 들었는데 한 네 개 기억나거든요.
아, 그죠.
네, 그렇긴 한데 근데 이렇게 딱 봐도 알겠는 게 그냥 여기서부터 비싼 순인 것 같은데?
예. 예. 어, 맞습니다.
맞죠?
가격이 비싸지고, 네, 튼튼해지고 무거워집니다.
아, 자신감도 올라가고 신으면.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템빨이 등산 때 중요하기 때문에 트레일 러닝화.
아, 그렇죠. 장비빨 중요하죠. 예. 가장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거.
그쵸.
예.
트레일 러닝화는 이제 산에서 뛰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운동화인데 운동화 등산화.
음. 이 정도는 등산화로 안 친다 약간 이런 마인드가 지금 내비쳐진 건 아니죠?
아, 약간, 아, 약간 템빨이 등산 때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렇죠. 장비빨 중요하죠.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것도 outsole이 있긴 해요. 근데 약간 얇게 있죠. 백 카운터랑 앞에 보면 toe cap도 있긴 한데 많이 간소화됐죠.
네. 네. 이게 그냥 가장 초보자분들이 선택하시기에 좋은.
네, 왜냐면은 리스크가 없습니다. 내가 산을 안 가도 헬스장 가서, 헬스장 가서 신어도 돼요.
아, 이, 정, 이 정도면 헬스장에 신고 다녀도 되는
아,
응, 응,
거야.
헬스장에서 신어도 되거든요.
맞네.
어.
응, 응.
이거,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운동화 느낌이네요.
운동화 같죠? 응.
네.
근데 약간 조금 기존에 신던 운동화보단 조금 이 단단한 느낌이 있네.
뭔가 잡아준, 예. 뛰고 싶지 않아요? 아차산을.
예, 아차산, 아차산. 요 정도면, 요 정도면 금방
<laughs>
아.
올라가죠. 요 정도면.
생방송에서 물건 파는.
<laughs> 아니, 내가 진짜 웃긴 게 이게 자본주의의 하체가 돼가지고 운동화만 신으면 계속 약간 이러고 있어.
자, 이 단계입니다. 이 단계는 로우 컷인데 사실 생긴 건 비슷하지만 좀 더 견고해집니다.
네. 네.
일상생활에서 쓸 게 아니고 정말 등산 용도로만 사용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로우 컷으로 시작을 해주셔도 괜찮아요.
아니, 근데 디자인도 막 그렇게까지 뭐 이거 응.
투박하지 않죠? 응.
네.
요즘에는 등산화가 되게 예뻐요.
국방색 느낌 나는 것들 있잖아요. 약간 황토색, 약간 예, 군화랑 색깔 비슷한
어, 그쵸. 뭐 밤색, 그죠, 그죠, 그죠.
네.
것들.
응, 응, 응.
그런 게 아니네요.
어, 요즘 좀 트렌디합니다.
네.
지금 중에 제일 신나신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이건 좀 어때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는.
춤추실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텐센스 써야 될 것 같아. 오, 얘는 발이 좀 덜 아파요. 꿀밤 때려도.
어.
얘는 좀, 얘는 좀
손 괜찮아요, 손?
네. 네, 좀 아프죠.
아픈데, 어, 얘, 내 손이 아프네요. 어.
<laughs>
음.
근데 얘까지도 사실은 시작하는 단계이신 분들이, 예, 왜냐면 뭐 등산 몇 번 안 가더라도 이건 그냥 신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신어도 괜찮은, 예.
flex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아, 자본주의의 하체가 돼가지고.
<laughs> 파라나인은 이제 미드 컷입니다. 전 구간에서 사용이 가능한 등산화예요. 로우 컷이랑 비교해보면은 발목 높이가 좀 더 높아지고 outsole 같은 경우는 두께가 거의 비슷해요.
진짜 outsole은 거의 흡사하고 색깔만 다르고 위에가 약간 이게 좀 더 받쳐주네요.
Toe cap이 진짜 더, 더 땅땅해졌어요. 꿀밤을 때리시면 손이 너무 아프실 거예요.
예. 아, 여기까지는 아프네요.
네.
왜냐면 저도 주먹이 그렇게 약한 편이라서.
<laughs> 네.
이것도 빼주세요. 이거 안 보여요.
미드 컷부터는 정말 등산만 할 거야 라고 해서
등산하죠. 어.
아,
사는, 등산 동호회도 들고 하면은 이제 사도 괜찮을.
발목까지 그 안정감이 있어요. 딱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그쵸.
아직 이 단단함은 잘 모르겠고 제가 주먹이 또 세다 보니까
<laughs> 대장이죠. 등산의 끝판왕입니다.
드디어 신어보네요.
하이 컷.
어.
아, 하이컷.
여길로 넘어가면은 이제 뭐 무게는 포기하셔야 되는 거예요. 온전히 안정성과 산행에서 피로감을 줄여줄 수 있는 어, 최적화된 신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다 똑같이 그 신비와 마법의 깔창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 오솔레이트.
네.
예? 어, 그렇네. 얘가 좀 진짜 확실히, 어, 얘가 좀 더 빨리 떨어져.
네. 확실히. 네.
얘가 좀 더 빨리 떨어져. 아, 좀 무게가 다르다.
<laughs>
무게가 좀 다르네. 어. 뭐랑 부딪혀도 내가 다 이겨먹을 수 있겠다는 마인드가 좀 바뀌는데요?
네. 네. 맞아요. 어.
어, 진짜 단단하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하이 컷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장거리 산행이나 높은 산, 험한 산을 가시는 분들.
음, 호갱 안 되는 법. 구매할 때 이제 꿀팁.
오늘 지훈 씨가 신어보고 느꼈던 것처럼 무조건 매장에 가서 신어봅니다. 이왕이면 저희는 오후에 가기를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이제 오후에는 좀 발이 붓는다고 하잖아요. 등산을 할 때도 발이 붓거든요.
최대한 이제 발이 부어있는 상태에서 가서 거기까지도 맞춰줄 수 있으면 걔를 선택해도 되는 건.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등산화는 아무래도 등산 양말을 꼭 신어요. 등산 양말을 제가 오늘 샘플을 가져왔는데 일반 양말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두꺼워요.
아, 이거 신으, 신으셨던 거예요? 아.
빨아왔습니다.
<laughs>
<laughs>
와, 나, 나, 나.
네.
괜찮아, 괜찮아.
등산 양말을 신은 다음에 등산화를 신으셔야지 이제 확실하게 나한테 맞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본인이 원래 신던 등산 양말을 가지고 와서 신고 이렇게 고르는 거예요?
그러셔도 되고
그렇게 해도 되고.
네.
네.
아니면 이제 보통 이제 매장에 다 샘플이 있어요. 어, 그래서 그걸 빌려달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아마 잘 빌려주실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사실 이제는 어느 정도 등산의 종류도 파악이 되셨을 거고, 내가 가고 싶어하는 산의 어떤 지형에 따라서 그냥 그 레벨에 맞게끔 뭐 트레일 러닝화, low cut, middle cut, high cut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저희 근데 구독자가 몇 명 정도 돼요?
만? 만 오백?
그 만 오백 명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을 지금 십 초 드릴 거거든요. 어, 어떤 분이 하시겠어요? 네. <laughs> 시작!
아, 네. 저희는 어, 저희는 등산 정보와 등산 코스와 그리고 등산 장비 리뷰를 다루고 있는 등산 유튜버 헬로트레킹입니다.
여기까지! 어. <laughs> 사람 만나기 좀 부대낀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등민이 분들, 산린이 분들 이제는 등산화 제대로 고르셔서 한번 선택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무리로 이거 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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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나 둘 끝!
I'm gonna go away. <laughs>